이재명 대세론 흔들린다. 아니 왜? 이재명 대세론이 이게 굳건해지는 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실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재명 흔들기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은 겉으로 보기에는요, 지금 매머드 무슨 저기 이 이재명 이 지키기 뭐 이런 거 비슷하게 이 선거 지원단을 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황 노릇은 이해찬이 하고요. 그 다음에 지원단장은 조정식 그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정성호에서 뭐 조정식, 그 다음에 비례 이수진 뭐 할 것 없이 이러저러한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나갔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상주 국감님께서 네, 애국이 초록물결에 동참해 주셨어요. 네, 정동진 차이나타운 나라 걱정에 정말 잠을 못 잡니다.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와, 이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권한테 열받느라고 이 나라가 이렇게 큰 그 흐름, 이 우리가 마이크로한데 너무 이제 부들부들 떠느라고 우리의 큰 나라의 앞날 이거를 잠시 눈을 딱 감고 있을 때도 있는데, 이 정동진 차이나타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되는 겁니다. 네. 자, 근데 지금 이제 이 매머드 지원단을 꾸렸는데 대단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해찬 얘기는 뭡니까? 이거예요. 이제 이재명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재명이 이재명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일단 문정권에 대해서 어, 이해찬이 갖고 있는 약간 삐딱한 심정, 그 다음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해주고 이랬는데 문재인이가 김종인이를 <laughs> 불러들여 가지고 나를 공천을 날렸지? 네, 그렇죠. 이 공천 흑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정철이는 양정철대로 문재인에 대해서 아주 섭하게 생각을 해요. 양정철에 대해서 문재인 쪽에서 이제 딱 이제 저 사람은 안 된다 이런 거는 어떤 권력투쟁의 측면도 있어요. 예, 양정철이가 문재인 첫 번째 운명이다라는 책을 다 써줬죠. 그랬는데 이 문재인이가 감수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기억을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앞으로 굉장히 지목을 해야 될 사람이 전재수입니다. 어저께도 이제 전재수에 대해서 좀 얘기는 해드렸습니다만, 이 사람은 이제 친노 겸 이제 친문이죠. 근데 전재수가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 즉 김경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경수는 반드시 무죄가 날 거다. 사법의 굴레를 김경수가 벗으면은 유력한 여권 대, 유력한 여권의 대선 후보로 뜰 것이다. 그리고 김경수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영남이다. 그것도 피케이다. 두 번째 젊다.
그리고 또 뭐 허여멀겋하게 생기고 착한 바둑이 같이 생겼다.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러면서 재판이 잘 마무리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김경수 재판을 맡고 있는 판사한테 들었다고 하는, 이거는 카더라입니다. 근데 저한테 이거는 뭐 몇 단계 걸친 것도 아니고 딱 일 단계 걸친 거니까 거짓말을 하면 이제 그분이 거짓말을 하겠죠. 근데 그 사람이 거짓말 잘 안 할 사람이에요. 뭐라고 했느냐? 김경수는 무죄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경수 재판에서 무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김경수는 대선 후보로 쫙 뜨게 되고, 지금 김경수의 뭐 메가시티니 이것도 거의 뭐, 어, 시진핑의 이 일 대 일로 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런 것처럼 즉 중국을 중심으로 이렇게 쫙 전 세계를 실크로드를 만들어서 중국의 물건을 팔아먹고 이 나라에는 인프라를 막 깔고, 이거하고 김경수의 메가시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규모만 이 한국인 거예요. 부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거를 왜 합니까? 아니, 경남지사면은 지사 노릇이나 해야 되는데 이 맨날 얘는 화두가 대한민국이에요. 부산이 아니고. 이거는 이미 그림이 다 그려져 있다는 거죠. 그래갖고 전재수가 그저께, 아, 어제 아침에 라디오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전재수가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 구월에 대선 후보를 뽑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를 경선을 한나라당, 국, 국힘당하고 똑같이 십일월로 우리도 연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재수 얘기는 십일월에 만약에 우리가 연기를 하지 않고 구월에 대선 후보를 뽑아놔, 뽑아놓는다? 그러면 대선 후보 여당 이러면 표적이 절로 간다. 그 다음에 얘의 약점 두 달 동안에 계속해서 국힘에서 마구마구 떠들 거다. 그 대신에 국힘은 십일월에 결정을 하니까 그동안에 국힘에 또 눈길이 다 가갖고 컨벤션 효과를 누릴 거는 국힘이 누릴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즉 이렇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쪽에 있는 인물을 딱 정해놓으면은 이 인물에 말하자면은 공격. 이번에 박영선이 공격받은 거 보지 않았느냐. 뭐, 이거 굉장히 어렵게 된다. 이렇기 때문에 십일월로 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저께 전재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놀란 건 이른바 좌표찍기가 돼갖고 좌파 블로거들이라든가 좌파 사이트에서 즉 대선 후보 연기론이 쫙 뜬 거예요. 와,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전재수가 나중에 어떻게 했냐. 아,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괜히 이 분란을 일으킨 것 같고, 아, 제가 적절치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치고 빠졌어요. 정말 먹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성호라든가 이런 쪽에서 뭐라고 하냐, 재수없다, 뭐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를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제삼 후보로 가겠다는 겁니다. 친문은. 그건 확실해요. 전재수, 그 다음에 그 제삼 후보는 누구냐? 김경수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김경수의 약점, 뭐 권양숙이 건부터 해가지고 여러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김경수는 문재인이 가장 안심하고 있는 말하자면 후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일 안전한, 안전한 거는 나의 수행실장을 했고 나의 비서를 했던 말하자면은 김경수밖에 없다. 모든 것이 끝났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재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재명은 아마도 이번에 이 매머드 자기 이 후보팀을 이렇게 꾸리면서 쫙 아마 밀고 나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 이재명 대세론 이거를 이제 지키려고 할 거예요. 이재명 대세론으로 나는 밀고 나갈 거다. 이렇게 이제 볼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세론으로 밀고 나간다 하더라도 불안한 거죠. 왜? 계속해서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앞으로 전재수가 이렇게 흔드는데 전재수도 주당 일 회 정도는 <laughs> 흔들 겁니다. 거기다가 포진해 있는 원내대표부라든가 뭐 남국이 뭐 이 친문들. 남국이가 이재명한테 섰다는 얘기가 있었죠. 안산이니까. 그래서 이재명 행사에는 남국이가 마구마구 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국이가 엄청 혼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국이도 깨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친문대 말하자면은 이 이해찬하고의 싸움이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재명 대세론 앞으로 아마 뿌리채 흔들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모처에서 이재명의 약점에 대해서, 이재명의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서 지금 연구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이재명의 치명적인 약점이 또 하나 있다는 얘기가 지금 여의도 바닥에 기자들 사이에 바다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한 내분, 내란, 그리고 분란, 분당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힘도 그래요. 그래서 다음번 선거는 굉장히 오묘한 선거가 될 수 있고, 이제까지 우리가 이 볼 수 없는 아주 새로운 스타일의 대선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재명 대세론을 누가 흔드냐? 친문이 흔든다. 문재인이 이재명 대세론 흔들어줘. 이렇게 흔들기 당부를 하느냐, 아니면 흔들기 지시를 하느냐. 그냥 우리가 그거를 정말 팝콘을 먹으면서 우리가 그거를 생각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